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우리 대통령실은 내일 9월 20일 청년의 날을 준비하는 의미로 이번 한 주간 청년과 소통하고 청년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풀어보고자 청년정책 주간을 운영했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대통령께서는 세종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청년 산업 활성화 정책을 주문하시면서 청년들의 고용 문제 해결에 기업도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대통령의 요청에 화답하여 어제까지 8개 기업이 4만 4천여 명에 달하는 2025년 신입 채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 12,000명, SK 9,000명, 현대차 7,200명, 한화 5,600명, LG 3,700명, 포스코 3,000명, 롯데 2,000명, HD현대 1,500명을 올해 채용합니다. 특히 올 하반기에는 8개 기업이 당초 계획에 비해서 4,000명 이상 늘어난 총 24,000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청년들이 취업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삼성은 6만 명, 포스코와 롯데는 각각 15,000명, HD현대는 1만 명을 향후 5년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초 계획보다 채용 규모를 늘려준 기업에게 감사 서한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신규 채용 확대를 통해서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업들을 직접 발표하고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한국경제인연합회에서도 주요 대기업과 협력사들이 참여하는 상생협력 채용박람회를 다음 달 21일부터 개최할 예정입니다. 삼성, SK, 현대차, LG 등 주요 대기업의 우수 협력업체 300개 사가 참여할 계획이고 박람회 기간 중 1,500명 이상 현장 채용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미래에 대한 희망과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청년 채용 문제 해결에도 정부와 기업이 힘을 합쳐 나가겠습니다. 정부의 노력에 동참해 주신 우리 기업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청년 일자리 창출을 통해 경제 성장의 새 물꼬가 트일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